아, 자, 어, 우리 지금 우리 레올걸스 사진 찍고 싶으신 분들 많으신 것 같은데 저희가 잠시 후에 같이 함께 포토타임 시간도 드리겠습니다. 예. 자, 오늘 어, 여러분들 덕분에 저희가 저번 경기 이어서 이 연승을 했습니다. 찾아와 주시길 바라겠고요. 어, 여러분들의 응원 소리 어, 제가 아나운서석에서 열심히 들었는데 정말 최고였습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오늘 또 승리를 위해서 함께 응원한 우리 레올걸스와 우리 응원단장님 먼저 어, 인사 한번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서울이랜드 응원단장 손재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승리를 할 수 있었던 이유는 우리 팬 여러분들이 많이 찾아와 주셔서 열정적인 응원 보여주신 덕분에 승리를 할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경기장 많이 찾아와 주셔서 선수들에게 힘찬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서울 이랜드 에프씨 치어리더 박혜린입니다. 와! 이번에 첫 경기를 여러분들과 함께 승리할 수 있어서 너무나 기쁘고요. 날씨 더워지는데 물도 많이 잘 챙겨 드시고 다음 경기는 더 건강하게 힘차게 응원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함성 소리가 정말 컸는데요. 다음번 경기에서도 똑같이 더 크게 응원해서 함께 승리 요정 해보도록 합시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서울 이랜드 에프씨 치어리더 이서윤입니다. 네, 오늘 승리해서 너무너무 기쁘고 다음 경기에도 승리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서울 서울 이랜 서울 이랜드 치어리더 배서연입니다. 오늘 처음으로 응원하게 돼가지고 너무 떨리는데 승리해서 너무 기쁘고요. 다음 경기도 많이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서울 이랜드 에프씨 치어리더 박혜린입니다. 와! 이번에 첫 경기를 여러분들과 함께 승리할 수 있어서 너무나 기쁘고요. 날씨 더워지는데 물도 많이 잘 챙겨 드시고 다음 경기는 더 건강하게 힘차게 응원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번 보내. 왜 안 오냐고.
그건 지민이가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래, 한번 한번. 여보세요? 예.
조심히 들어가세요.
예, 예, 지금 지금 찍어야 돼. 끊어봐. 카메라 한 손으로 들고 힘들어 지금.
손 안 된다.
예? 예.
그게 되게 힘들어.
예.
다들 저녁 맛있게 드시고.
알았어.
칠 일 농구.
네, 칠 일 날에 그
칠 뭐 몇 시에 하는 거야? 나 아무것도 몰라가지고 어디서 하는 거야?
장애인 농구 개막식인 걸로 알고 있는데 학생체육관에서요.
그 학생체육관이야? 일곱 시?
한 시.
그거는 모르겠어요. 한 시?
한 시 개, 개회.